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가에서 비트코인을 금지시킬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했었던 짐 로저스가 조금 생각을 바꿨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얘기를 비롯한 매크로, 거시, 경제, 중국, 투자 전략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들어봅니다. 지난 2월 1일자 키코뉴스 인터뷰를 계속 진행을 합니다. 먼저 미국의 주식 얘기를 하는데요. 다우존스 지수가 최고점을 경신했다. S&P 500 지수 마찬가지죠. 최고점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사회자 미셸이 묻습니다. 당신은 이전에 Magnificent Seven, 그러니까 그 잘 나가는 주식 7개 있거든요. 이거 너무 고평가되었고 숏, 그러니까 공매도가 필요해 보인다고 얘기를 했었다. 지금 당신 혹시 숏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Magnificent Seven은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엔비디아, 메타, 소위 잘 나가는 주식 7개를 이렇게 고른 겁니다. 짐 로저스가 답을 합니다. 저들 기업 내에서 저들 기업들이 지금 내 숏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것은 맞다. 근데 아직 지금 당장 공매도를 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은 상승장에서 가장 많이 올라갔던 주식이 하락장에서 가장 많이 떨어지는 법이다. 자, 미셸이 조금 이렇게 꼬면서 얘기를 하죠. 뭐 그렇게 시장 하락론자라고 하시면서 아직 숏은 또 안 하고 계시네요. 그러면 지금 현재의 투자 포지션이 어떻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짐 로저스는 제가 이거 2019년 20년도부터 봤거든요. 지금까지 현금, 그것도 거의 달러를 굉장히 많이 그냥 들고만 있습니다. 지금 몇 년째 기다립니까? 거의 한 4년, 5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현금 포지션이 매우 크다. 뭐 다른 화폐도 있긴 한데 미국 달러 비중이 가장 크다. 개인적으로 미국의 달러를 가장 건강한 화폐라고 생각해서 많이 들고 있는 건 절대 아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더라. 큰 경제 위기가 닥칠 때면 사람들은 미국의 달러를 피난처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미국 달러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순간적으로 증가할 수 있겠다. 그때가 온다면, 자, 마침내죠. 이건 뭐 몇 년을 기다렸습니까? 나는 미국 달러를 고가에 매도할 것이다. 이때 달러를 팔고 뭐 주식을 살지, 뭐 금이나 은을 살지, 어쨌든 달러를 이때 다 팔아버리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미국 달러에 대항을 할 수 있는 화폐가 뭐가 되겠냐고 물은다면 아직은 모른다라고 답할 것이다. 중국의 위안화가 뭐 세계 국제 무역에 조금씩 쓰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차기 세계의 주요 통화가 될 수 있을까요? 외환 통제가 너무 심한 이런 중국의 위안화 같은 경우 뭐 영어로 blocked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막혔다는 거죠. 꽉 막힌 통화는 세계 주요 통화가 될 수가 없다. 이거 나 지금 그 미국 달러 다음에 화폐는 내가 지금 모르겠어. 알면 나 좀 알려줘. 계속 이런 얘기 하죠. 저희 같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비트코인을 사세요 하면 될 텐데 글쎄 뭐 짐 로저스 아직은 비트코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미셸이 혹시 그 브릭스 국가들, 지금 브릭스 국가에 뭐 이집트부터 해서 뭐 사우디 몇 개 국가들이 계속 추가가 되고 있거든요. 이런 국가들끼리 연합해서 금, 은과 같은 상품을 기반으로 하는 별도의 화폐를 만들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짐이 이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매우 훌륭한 아이디어가 맞다. 하지만 실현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해관계가 너무 많이 얽혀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금이나 은은 어떨까요? 짐 로저스는 금, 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대체적으로 연세가 70이 넘고 80이 넘은 분들은 대개는 이 쇠붙이 금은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난 금은 꽤 많이 들고 있다. 하지만 한 번도 팔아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안 팔 것이다. 나는 내 자식의 자식의 자식들이 내 금과 은을 갖기를 원한다. 내 장롱이나 침대 밑을 한번 뒤져봐라. 아마 금은 덩어리채 꽤 많이 나올걸 하면서 웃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 같은 노인네들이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식이다. 이게 바로 금이나 은을 계속 매수해서 그냥 계속 갖고 있는 거죠. 뭐 우리나라 예전에 이제 부모님 세대들 있잖아요. 결혼하면 항상 그 우리 결혼 반지도 있지만 자식들 돌반지 꼭 금으로 해서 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금이나 특히 은, 요거에 대한 수요가 그래도 꾸준한 것 같습니다. 이제 금 가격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거의 뭐 all-time high, 최고점에 거의 근접했다. 근데 반면에 은 가격은 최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한 60% 하락을 해 있는 상황이다. 금이나 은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당연히 나는 은을 매수할 것이다. 가격이 더 싸기 때문에 그렇겠죠. 미셸이 묻습니다. 은이 왜 이렇게 금보다 더 떨어져 있을까요? 짐이 조금은 흥분을 해서 come on 합니다. Come on. 당신이 키코뉴스 전문가들 아니요. 뭐 맨날 메탈, 뭐 가격 뉴스 맨날 들은 당신 같은 양반들이 왜 그걸 나한테 물어보는 거냐. 이제 중략하고요. 은 가격이 근데 왜 하락했는지 짐 로저스 난 모르겠다. 근데 당장이라도 내일 은 사러 갈 수도 있다. 그만큼 은이 상대적으로 저평가받고 있는 건 맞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미셸이 혹시 내일 은 사실 거면 저 좀 알려주고 가세요. 저도 꼭 사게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뭐 조금 이제 짐 로저스가 노령의 인터뷰 오래 하면서 피곤해 보이십니다. 다음 질문은 당신은 21년 초에 키코뉴스 한번 나와서 내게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당부를 했었다. 21년 초면 아직은 그 이제 인플레가 전혀 이제 예상이 안 됐던 때거든요. 당시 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나와서 인플레는 일시적이다 해서 우리를 안심시키려고 했었지만 그게 이제 거짓말인 것을 짐 로저스 당신은 그거 알고 나한테 경고를 했었다. 근데 인플레이션 지금은 뭐 3% 초반대까지 떨어졌는데 연준에서 인플레이션 좀 잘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짐 로저스는 나는 기본적으로 중앙은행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 그 사람들 그냥 공무원이고 교수님들이야. 그냥 자기 할 일을 할 뿐이지 자기들이 뭘 하고 있는지조차 잘 모른다는 표현을 씁니다. 자, 중앙은행을 전혀 신뢰하지 않죠. 세상 모든 시장이 상승했다 하락했다 올랐다 떨어졌다 계속 반복하는 거죠. 지금은 인플레이션, 뭐 CPI 수치라고 하는 게 올랐다가 잠깐 조정 국면에 들어갔다고 본다. 올 하반기 다시 물가지수가 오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오히려 그 돈나무 언니 같은 경우, 저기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디플레이션 우려를 표명했었거든요. 뭐 어떤 부류는 오른다고 하고 어떤 부류는 물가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미래는 뭐 누구도 모르겠죠. 자, 미셸이 덧붙이죠. 연준에서 하반기 뭐 금리 인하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다시 또 물가가 오를 거라고 보시는 거네요. 짐 로저스가 금리 인하하니까 갑자기 이런 얘기합니다. 역사적으로 연준에서 금리를 내리면 놀랍게도 시장이 오르는 게 아니고 대개는 하락했다. 최소 얼마 동안은 하락했다. 자, 이 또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격이다. 이제 금리 인하 한다 카더라 칸더라 할 때는 시장에 뭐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엄청난 상승이 있었잖아요. 뭐 주식이나 코인 다 올랐습니다. 근데 막상 금리 인하하면 팔아버린다는 거죠. 이걸 제가 예전에 말씀 여러 번 드렸었죠. 연준에서 금리를 내리기만 하면 뭐가 나옵니까? 경기 침체, 이 회색 음영이 계속 떴었죠. 딱 한 번 빼고. 80년 이때는 이제 금리를 워낙 급하게 해서 뭐 갑자기 이렇게 동시에 겹쳤던 한 번을 제외하면 예외 없이 경기 침체가 발생한 후에, 그러니까 금리 인하하고 오히려 경기 침체가 나왔던 이 확률이 더 높다라고 봅니다. 이 얘기를 지금 짐 로저스가 한 거죠. 미셸이 묻죠. 연준에서 금리 인하하면 주식시장은 떨어지는데 물가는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제 짐이 미셸 좀 잘 들어봐. 잘 듣고 얘기해. 자, 지난 2년간 전 세계 중앙은행들, 특히 일본, 중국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양의 돈을 찍었다니까. 그 지금도 찍고 있다니까. 일본 좀 보라고. 자, 미국 당분간은 시장 하락할 수 있겠지만 그때 중앙은행에서 할 수 있는 게 뭐야? 돈 더 찍는 거 외에 뭐가 있어? 아는 게 없는 양반들이라니까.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합니다. 미셸이 이제 질문을 조금 바꾸죠. 당신은 지난 수십 년간 중국 강세론자였다. 최근에 그 시진핑 주석이 대만은 중국의 일부다, 합병할 거다, 뭐 주장하고 있다. 향후 어떻게 될까요? 짐이 얘기합니다. 언젠가 대만 중국의 영토가 될 거라고 본다. 하지만 그 언젠가가 언제인지는 난 모르겠다. 내가 시 주석이라면 나는 그냥 끈기 있게 기다릴 것이다. 왜냐하면 결국 대만이 중국 영토로 편입이 될 테니까. 나는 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어떤 무력 전쟁이 이렇게 발생하는 게, 그러니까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미셸이 또 이제 중국에 대해서 최근 뭐 경기 안 좋죠. 이것저것 물어봅니다. 부동산 위기가 장난이 아니다. 중국의 디플레이션의 징후가 벌써 보인다. 수출은 감소하고 청년층은 뭐 실업률 지금 발표를 거의 포기해버렸죠. 출산율은 감소하고 심지어 중국의 GDP 이 수치가 조작된 게 아니냐라는 얘기. 저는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이거 중국 경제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라고 묻죠. 이게 뭐 궁금한 게 많네 하는 표정이고요. 나는 지난 80년대부터 1980년대부터 난 중국 강세론자였다. 지금이야 뭐 중국이 뭐 세계 2대 경제 강국이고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30 몇 년 전만 해도 내가 엄청난 욕이란 욕은 내가 다 먹었었다. 80년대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사람들은 모두 뭐라고 했습니까? 일본, 일본, 일본이라고 했답니다. 그때 뭐 어마어마했죠. 미국의 뭐 일본의 그 도쿄의 땅을 팔면 미국을 살 수 있다는 그런 말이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향후 중국이 어떻게 될 것 같냐고? 세계 2위라고 하는 경제대국 중국은 미래에도 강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하지만 뒤가 중요합니다. 미국은 지난 100년에서 150년간 슈퍼 초강대국 맞았잖아. 근데 얼마나 많은 문제를 겪었니? 대공황 있었죠. 국가 부도, 숱한 경기 침체, 뭐 9.11 테러, 뭐 신용등급 강등, 뭐 셧다운, 셀 수도 없이 많은 위기를 미국도 겪었지 않냐. 이게 역사이고 이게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이다. 당연히 중국도 이런 사건 사고 겪어야지. 뭐 한국도 IMF 위기 겪었고, 뭐 과거로 봐봐. 뭐 임진왜란, 병자호란 계속 오랑캐들 쳐들어오잖아. 중국도 이런 거 겪을 거야. 약간 이거 좀 뭐 도를 거의 깨우친 그런 느낌으로 항상 얘기를 합니다. 짐 로저스는.
미셸이 다시 묻죠. 그러면 중국이 미국 제치고 세계 1위 경제 대국이 될 수도 있겠네? 라는 다소 도발적인 질문이죠. 많이 집요해졌어 라고 이제 코를 한번 만지고요. 솔직히 지금으로서는 중국 외에는 다른 슈퍼파워 국가 후보군이 내 눈에 들어오진 않았다. 그럼 미셸이 묻습니다. 인도는요? 인도도 지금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던데요. 뭐 세계 3대 강국이 2030 몇 년까지 된다고 하던데요. 인도 훌륭한 국가다. 뭐 여행을 뭐 간다면 꼭 한번 인도를 가보면 좋고, 뭐 인도의 모디 총리가 뭐 나이스하고 인기도 많고 막 블라 블라 합니다. 중략하고 인도는 언젠가 더 큰 슈퍼파워 되는 거 맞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말이 더 앞서고 있다고 본다. 그러니까 나름의 이제 원칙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중국의 그런 어떤 경제력이나 모든 면에서 갈 길이 인도는 좀 더 멀다. 지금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중국의 주식시장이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앞으로 중국 시장 어떻게 생각하시냐? 짐은 사실 뭐 중국 주식 기업들 많이 들고 있거든요. 나는 중국을 여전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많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최근에 중국 시장 뭐 좀 많이 떨어졌죠. 부정론, pessimism, 비관론이 팽배하더라. 그래서 조만간 추매를 지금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 근데 아직 사지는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미셸이 뭐 중국 주식 중에 좀 특별히 눈여겨보고 있는 뭐 산업 섹터가 있습니까? 뭐 한번 내가 이제 찾아봤는데 짐이 얘기하죠. 여행업, 엔터테인먼트 이런 데가 엄청 큰 충격을 받았던데 뭐 최근에 뭐 텐센트부터 뭐 알리바바 다 엄청나게 이제 빅테크 기업까지 다 떨어졌었거든요. 하지만 아직까지 주식 매수한 적은 없다. 지금 추매를 안 했다라고 했었죠. 이걸 제가 보니까요, 그 일관된 원칙이 있더라고요. 짐이요, 예전에 금보다 은 가격이 더 하락했다. 근데 샀습니까? 은 아직 안 샀습니다. 미국 주식 갖고 있는데 미국 주식 떨어졌죠. 중국 주식 떨어졌죠. 근데 추매를 했습니까? 추매 아직 안 했습니다. 세 번째, 원자재 ETF, 농업 ETF 투자를 해놨거든요. 근데 이게 좀 떨어졌습니다. 근데 떨어졌는데 그냥 신경 안 씁니다. 네 번째, 미국의 달러 지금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금리 인하 뭐 엄청나게 했잖아요. 달러 인덱스도 생각보다 많이 올랐는데 달러를 지금 하나도 안 팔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위 이제 경제 위기라고 하는 거 큰 거 올 때까지 그냥 현금 어디 그냥 쟁여놓고 이자만 받아 지금 이제 먹고 있는 거거든요.
이걸 요약을 해보면 1번과 2번, 더 싸게 더 싸게 살 수 있을 때까지는 내가 지금 안 사겠다. 난 더 싸게 살 겁니다. 3번과 4번은 뭡니까? 더 비싸게, 더 더 더 비싸게 팔겠습니다. 라는 그런 어떤 투자 성향이 보입니다. 싸게 사고 비싸게 팔라. 지금 이걸 실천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핵심은 <laughs> 포인트는 뭡니까? 아니면 말고입니다. 싸게 살 수 있어서 사면 좋은데 뭐 못 사면 할 수 없지 뭐. 비싸게 팔면 뭐 기다리면 되겠지. 이런 마인드가 우리에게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이제 FOMO 매수하고 뭐 이렇게 추격 매수하고 이런 것은 조금 자제를 하고 좀 이런 멘탈이 확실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드디어 비트코인 얘기 나옵니다. 자, 뭐 이러면서 좀 표정이 또 좋아지지는 않았죠. 비트코인 얘기를 한번 가보시죠. 예전에 방송에서 비트코인 이게 너무 성공적이라면 세계 그 어떤 정부에서도 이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하지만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11개나 모두 승인이 됐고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이 제도권 내로 들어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 아니냐. 더 이상 뭐 이거 국가에서 금지를 하는 거 뭐 이건 이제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예전에 했던 말이랑 조금 다른 거죠. 짐이 이제 확실히 할 게 있다. 여기에서 암호화폐는 그 정부에서는 이걸 돈이라고 보지 않는다는 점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암호화폐가 화폐, 돈이면 그 어떤 국가나 정부도 자국의 화폐와 경쟁하는 것을 이거 누가 허용을 하겠냐. 그러니까 지금 암호화폐는 돈이 아니다라고 해서 인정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맞는 말입니다. 이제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 뭐 이런 알트코인, 뭐 NFT 이런 것에 비해서 리플이라고 하는 회사, DeFi라고 하는 산업 섹터, 왜 굳이 이렇게 크게 학대를 받는지 혹시 생각해 보셨을까요? 그리고 국가중앙은행에서는 CBDC 좋아하거든요. 근데 왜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할까요? 스테이블 코인이 뭘까요? 이게 디지털 달러이니까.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려면 국가의 빚, 국채도 사주니까. 그러니까 이걸 허용하는 겁니다. 자, 리플과 DeFi는 왜 그렇게 학대를 할까요? SEC가 뭐 최근에 또 뭐 DeFi 뭐 딜러 등록하라고 했죠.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리플과 DeFi는요, 달러의 경쟁자입니다. 송금하는데 달러로 하는 게 아니고 스위프트망, 연준에서 FedNow 이거 지금 론칭했잖아요. 근데 리플로 보내면 되겠습니까? DeFi는요, 기득권, 은행들, JP모건, 시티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여기 은행에서 이제 송금하고 예금하고 대출하는 게 아니라 DeFi 프로토콜을 쓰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죽이는 게 맞습니다. 소송 걸고 DeFi 학대 받는 게 당연하다. 이해하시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점점 더 많이 수용되고 있는 것은 맞다. 하지만 합법적인 화폐로 수용되고 있지는 않다. 뭐 엘살바도르만 지금 그 법정 화폐로 그거 있으니까 엘살바도르는 제외입니다. 근데 엘살바도르 국민 몇 명이나 되니? 600만 명이야. 그 600만 명이 세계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진 않아. 나는 암호화폐를 보유하지 않았고 그렇다고 뭐 숏을 할 계획도 없다. 공매도 칠 생각도 없어. 그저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은 비트코인이 1달러였을 때 샀다면, 뭐 IBM 주식이 1914년에 샀더라면 그렇게 생각할 뿐이다. 그러니까 이미 놓쳤다라고 지금 깔끔하게 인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그러면 암호화폐를 화폐로 돈으로 사용만 안 한다면 금지할 일은 없다는 말인가? 라고 또 묻습니다. 짐이 답을 하죠. 지난 뭐 수천 년간 금과 은을 사실 뭐 사람들 돈 거래할 때 사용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과거 미국 정부에서 개인들의 금 보유 금지를 했었던 때가 있습니다. 그 로버트 기요사키가 그때 금을 몰래 이렇게 사서 모았다고 하는데요. 이는 개인들이 금을 직접 화폐로 사용했기 때문에 그걸 금지시켰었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미국 정부는 암호화폐가 그들에게 위협이 된다고 생각한다면 언제든지 공권력을 발휘해서 금지시킬 수 있다. 자, 하지만이 중요하죠. 하지만 지금까지는 큰 위협, 그러니까 화폐, 달러의 경쟁자가 아니라 그냥 투자 상품으로만 인정한 셈이다라고, 기존에 뭐 금지가 될 수도 있다, 뭐 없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잘못하면 이제 끝난다라는 견해에서는 지금 이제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셸이 CBDC에 대해서도 묻습니다. 전 세계 100여국 중앙은행에서 CBDC 이미 론칭을 이미 중국 같은 데서는 했죠. 연구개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 이에 대한 당신의 생각은? 짐이 답을 합니다. 결국 나는 모든 돈이 컴퓨터 안으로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한다. 이유는 첫 번째, 그게 훨씬 더 효율적이니까. 속도가 빠르고요. 투명하고요. 수수료는 저렴합니다. 두 번째, 정부가 원하니까. 여기서는 이제 포인트가 2번입니다. 정부가 원해. 그러니까 정부가 원한다는 것은 모든 국민들이 돈을 사고팔고 하는 그 모든 거래를 모니터링할 수 있고 검열하고 통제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여기서 지금 언급을 합니다. 뭐 너나 나나 일반인들이 그걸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야. 왜냐하면 사생활이 엄청나게 침해를 받거든요. 정부 맘대로 들었다 놨다 수도꼭지 잠갔다가 열었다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럼 어쩌겠냐. 힘을 가진 건 너나 내가 아니라 정부가 힘을 갖고 있다.
결국에 모든 돈은 컴퓨터로 들어갈 것이고, 네, 디지털 화폐가 된다는 얘기죠. 정부는 그들이 원하는 걸 이루고 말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은행도요, BIS에서 어마어마한 압력을 받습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뭐 CBDC 이거 되게 우려스럽네. 이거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받아들이라는 말씀이십니까? 이제 이런 표현을 예를 들더라고요. 처음에 종이돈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거 어쩔 수 없었어 라고 생각을 안 했고요. 처음엔 굉장히 불편했다고 합니다. 신용카드 이거 처음 나왔을 때, 그러니까 지금 60대 이상이신 우리 그 어르신께서는 기억나십니까? 처음에 신용카드 나와서 뭐 경제 활성화한다고 그 막 김영삼 정부였나요? 막 쓰라고 했잖아요. 처음에 얼마나 생소하셨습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불편했겠죠. 생소했겠죠. 근데 지금 뭐 신용카드, 종이돈 뭐 지금 그때 잘 썼잖아요. 신용카드 지금까지 잘 쓰고 있잖아요. 처음에 CBDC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에 바로 적응을 할까요? 아마도 당황스러웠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자, 코로나 그 발생 이후부터요. 이제 그 cashless society라는 표현이 좀 급속도로 퍼집니다. 세계 어디를 가도 가게를 가도 키오스크가 있고요. 그러니까 현금이 없어집니다. 모든 게 이제 뭐 카드 결제, 뭐 땡땡 페이로 결제하는 거죠. 전 세계 정부에서 이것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저도 들긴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 익숙해질 걸? 투명한 사회야, 투명한 거래야. 장점을 엄청 홍보하겠죠. 아마 강행을 시킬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거 입법을 하면 좀 우리가 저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일부 유럽의 어떤 그 영국 같은 국가에서는요, 국민들이 일부러 이것을 대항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소위 국가가 나의 뭐 거래 내역을 보고 이런 거 침해받는 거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그냥 현금만 쓰는 운동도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나이지리아에서 CBDC 이거 강제로 강행하려다가 국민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 후보가 내가 대통령 되면 CBDC 없애겠다 하면서 유권자들의 마음을 지금 사로잡고 있죠. 그만큼 CBDC 이슈 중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온통 비관적인 얘기만 하니까 긍정적인 얘기 좀 없으세요? 뭐 하나 말해줄까? 1년 지나면 2025년이 온다는 거야. 조금 이제 뭐 유머 코드인데요. 좀 오래된 코드고요. 세계의 종말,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제 그 굉장히 좋지 않은 뭐 유토피아가 아니라 디스토피아 느낌이 강하게 오잖아요. 뭐 벙커라도 파야 될까요? 지금 전쟁도 난다는데.
근데 또 그걸 받아칩니다. 요즘에 부자들, 억만장자들이 뉴질랜드에 그렇게 벙커를 실제로 많이 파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 나면 숨으려고. 너도 하나 파야지. 뭐 이런 덕담을 건네고요. 자, 미셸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짐 로저스는 항상 똑같은 얘기예요. 아는 것에만 투자하십시오. 그 어떤 TV, 컴퓨터, 유튜버 할 것 없이 인플루언서, 핫팁, 너만 알려줄게. 이 종목이야. 이때 사. 이런 거에 제발 귀를 좀 기울이지 마세요. 가정을 해봅시다. 내가 당신에게 땡땡 주식 사라고 해서, 우리로 하면 땡땡 코인이죠. 사라고 해서 샀다면 첫 번째, 가격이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를 것이다. 두 번째, 가격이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똑같습니다. 뭘 해야 할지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내가 당초 이걸 왜 샀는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한 가지 추가하죠. 이거 사라고 했던 그놈, 그놈 때문에 내가 이거 손해본 거야 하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할 것이다. 이게 되겠냐는 거죠. 아는 것에만 우리 구독자분들도 꼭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의 사춘기 두 딸이 있는 걸로 안다. 충고할 말이 있다면 뭘까요? 누구나 이제 미래 투자를 해서 이제 돈을 벌려고요. 미래 투자하고 이제 공부를 해서 투자할 수는 있는데, 여기서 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한다면 좀 크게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그들이 엄청난 열정을 느끼는 부분에서 일을 이뤘다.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의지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좋아하고 잘할 수 있고 재미있어 하는 분야 찾으라는 겁니다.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게 뭔지 찾아내고 그것을 끝까지 추구하세요. 자, 이런 표현을 씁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한 8년 전부터 저는 이게 crypto였습니다. 이게 코인이었고요. 코인 투자가 저한테는 그랬거든요. 오죽하면 매일 지치지 않고 영상을 두 개씩 계속 이렇게 만들고 있을까요? 물론 제 동생이랑 같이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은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저는 자유가 포커스입니다. 자유롭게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나만 좋으면 될까요? 생계가 유지가 돼야겠죠. 가족들 부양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좋아하는 일 하면서 잘 먹고 살 수 있다. 저는 이거 이상의 행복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가장 열정을 느끼는 분야가 있으십니까? 저는요, 저도 이제 뭐 자유를, 그러니까 경제적 그 돈은 자유를 위한 이제 필요한 조건이 되겠죠. 저도 자유를 누리지만 우리 구독자 한 분 한 분 자유롭게 도와드리고 싶은 저는 삶이, 저는 이게 가치가 있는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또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삶이 있으십니까?
행복한 삶이 뭘까요? 저는 이게요, 우리가 투자하는 이유 중에 가장 우선순위에 있다고 봐요. 이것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투자하잖아요. 자, 이게 이제 뭐 저한테 이거 꼭 답을 안 적으셔도 되고요. 뭐 댓글을 다셔도 되고 아니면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